이 영상은 방계덱의 운용법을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이 플레이가 정답은 아니니 언제든 댓글로 지적해주셔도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후공으로 시작. 상대는 몬스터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 방계법의 효과를 발동. 방계강세를 묘지에 보내줍니다. 방계운 비잠과 홀리라이프 베리어를 세트하고 turn end. 파워 자이언트의 효과로 체인 레조네이터를 묘지로 보내고 특수소환. 공명파를 발동하고 파워 자이언트와 체인 레조네이터를 튜닝. 레드 라이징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공명파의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효과를 체인, 묘지의 체인 레조네이터를 특수 소환하고 방계운 비잠을 파괴시킵니다. 이어서 포스 레조네이터의 레드 라이징 드래곤을 튜닝, 레드 데몬즈 드래곤을 소환합니다. 공명파의 효과로 홀리 라이프 베리어를 파괴시킵니다. 필드의 두 체의 몬스터로 직접 공격 후 turn end. End phase의 묘지의 방계강세의 효과를 발동. 방계운 비잠을 세 채 소환합니다. 방계법의 효과로 방계카드 한 장을 버리고 draw. 방계운 비잠으로 레드 데몬즈 드래곤을 공격해 효과 발동. 레드 데몬즈 드래곤을 무력화시키고 turn end. 방계운 비잠의 효과를 발동. 풍래왕 와일드 와인드를 무력화시킵니다. 상대는 그대로 turn end. Main phase의 비잠의 또 하나의 효과를 발동. 마함존의 비잠을 다시 몬스터존으로 불러옵니다. 방계법을 발동해서 draw를 한 번 더 합니다. 세 체의 방계 몬스터를 release해서 방계초수 버스터 간다이를 특수소환. 풍래왕 와일드 와인드와 체인 레조네이터를 파괴하며 승리합니다. 이번에도 후공으로 시작.
검은 선풍을 발동, 미풍의 브리즈를 패에 추가합니다. 블랙페더 미풍의 브리즈의 효과를 발동, 미풍의 브리즈를 특수 소환합니다. 미풍의 브리즈의 푸른 화염의 수라를 튜닝, 어설트 블랙페더 눈물비의 치도리를 소환합니다. 그대로 turn end. 방계법을 발동하고 신의 섭리를 세트. 방계훈 비잠을 소환해 공격 후 비잠의 효과를 발동, 어설트 블랙페더 눈물비의 치도리를 무력화시킵니다. 검은 선풍의 효과를 발동, 블랙페더 질풍의 게일을 패에 추가합니다. 그대로 direct attack 후 turn end. Main phase의 비잠의 효과를 발동, 마음전의 비잠을 다시 몬스터존으로 불러옵니다. 일반 소환한 유성방계기 두자의 효과를 발동, 방계강세를 묘지에 묻어줍니다. Turn end. 공격받은 비잠의 또 다른 효과 발동, 전투한 몬스터를 무력화시킵니다. 방계훈 비잠을 한 장 더 세트하고 turn end. 검은 선풍의 효과로 블랙페더 역풍의 거스트를 패에 넣습니다. 비잠의 효과로 무력화. 방계법의 효과로 방계업을 묘지로 보내고 한 장을 draw. 방계업의 효과로 방계업을 묘지에서 제외하고 방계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습니다. 제가 패에 넣은 건 방계제 게이라가일. Turn end. 상대도 turn end. 방계법의 효과로 방계법을 묘지로 보내고 한 장을 draw. 방계 몬스터를 release해서 방계제 게이라가일을 특수소환. 그 효과로 팔백 포인트의 데미지를 줍니다. 반복해줍니다. 묘지의 방계법을 제외해서 효과 발동. 묘지의 방계제 게이라가일을 패에 넣습니다. 다시 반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방계 몬스터 세 체를 제물로 방계초제 인디오라 데스볼트를 특수소환. 그 효과로 팔백 포인트의 데미지를 줍니다. 마무리.
카미 레벨업 보상. 카미 레벨업 보상. 세라 파밍 보상. 카드 트레이더에서 구매. 카미 레벨업 보상. 카미 파밍 보상. 카미 레벨업 보상. 카미 파밍 보상. 알티켓으로 교환. 블루 아이즈 에볼루션 스트럭처에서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